상당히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 어제 아침에 한동훈 비대위원장 그리고 이관섭 대통령 비서실장, 윤재옥 국민의힘 원내대표 뭐 이렇게 지도부가 만났다고 해요. 그리고 어떤 매체가 보도했는데 뭐 만날 수 있죠. 뭐 당정간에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그런데 그 자리에서 대통령 비서실장이 한동훈 위원장한테 물러나줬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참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걸 보도를 어떤 매체가 했고 이게 사실일까 아닐까 궁금했는데 오후에 한동훈 위원장이 나는 할 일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오호, 정말 그런 얘기가 있었던 모양이네. 오늘 아침에 또 이야기를 합니다. 내 임기는 뭐 총선 때까지다. 물러나라고 한 게 맞는가 봐요. 그럴 수 있는 건가요? 한번 우리 패널들과 함께 짚어볼 텐데 이런 내용을 우리가 사전에 좀 숙지하고 토론을 들어봤으면 합니다. 오늘 아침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국회에 나오면서 했던 얘기를 먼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4월 10일 총선이 우리 국민과 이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모든 것을 아낌없이 쏟아붓겠다는 각오로 이 자리를 받아들였고, 제가 부족하지만 그동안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저는 선민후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당의 변화된 모습을 국민들께 잘 설명드려서 지금의 민주당의 이상한 정치와 발목 잡기 행태로 국민들이 고통받고 이 나라의 미래가 위협받는 것을 막을 겁니다.
네. 이 갈등 원인으로 김건희 여사 리스크가 조금 거론이 되는데 관련해서 위원장님 입장은 변함이 없을까요?
제 입장은 처음부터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습니다.
대통령실의 과도한 당무 개입이라는 비판이 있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평가는 제가 하지 않겠고요. 저는 그 과정에 대해서는 제가 사퇴 요구를 거절했기 때문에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위원장님, 당정관계 신뢰가 사실상 깨졌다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는데요.
뭐 여러 가지 시각이 있겠습니다만 당은 당의 일을 하는 것이고 정은 정의 일을 하는 것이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한 길입니다.
그러면 총선 때까지 비대위원장으로서 제 역할을 완주하겠다라는 입장에는 변함이 없으신
제 임기는 총선 이후까지 이어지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렇게 선민우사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누구보다 국민이 우선한다고 해석을 해도 될까요?
선민우사의 개념을 그렇게 뭐 정의할 건 아니고요. 제가 그냥 평소에 하던 말씀 드린 거다. 이렇게 정리하죠.
갈등을 봉합하기 위해서는 대통령실이 한 발 물러서야 한다고 보세요?
그런 평가는 제가 할 일이 아닙니다. 자, 제가 가서 될까요?
자, 오늘 아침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발언을 들어봤습니다. 아주 중요한 얘기를 했네요. 김성환 평론가께 먼저 한번 좀 물어보죠. 오늘 좀 따져볼 대목들이 여러 가지인데 하나하나 짚어봅시다. 어제 대통령 비서실장이 물러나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얘기가 사실일까 아닐까가 가장 궁금했는데 사퇴 요구를 거절했다라고 본인이 얘기를 하네요.
네.
그러니까 사실이네요.
네, 사퇴 요구를 받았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는 공식 부인했거든요. 사퇴 요구를 한 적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공정하고 투명한 시스템 공천에 대한 대통령의 강력한 철학을 표현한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한동훈 비대위원장 얘기를 들어보니까 명시적으로 사퇴를 요구한 게 맞는 거죠. 그걸 제가 거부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선민후사 얘기를 꺼낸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실이 자기한테 요구한 거는 거기에 맞지 않다고 지금 표현한 것이나 다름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게 저는 아직도 판단을 좀 잘 못 내리겠어요. 근데 제가 이번 이제 주말 사이에 벌어진 일들을 보면서 이거 제 무릎을 좀 치면서 아니 제 스스로가 왜 이걸 감을 못 잡았을까 하는 생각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게 뭐냐면 토요일자 신문이었어요. 그러니까 20일자 신문이죠. 19일 날 윤재옥 원내대표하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아침에 만났다는 거잖아요. 20분간 차담회 했다고 하는데 조선일보가 일면에 그 기사를 올렸어요. 그러면서 긴급 회동이라고 했어요. 그걸 보면서 제가 토요일자 신문을 보면서 아침에 픽 웃었어요. 아니 비대위원장하고 원내대표가 만나는데 무슨 긴급 회동이야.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어떻게 이걸 긴급 회동이라고 제목을 뽑아서 일면에다 올릴 수 있을까? 조선일보는 감을 다 잡았구나 그때. 뒤늦게 깨달았어요. 이게 제가 정치감이 떨어지는구나. 다시 한번 제가 후회하면서 그러니까 이미 사태는 그때부터 다 벌어져 있었던 거다.
그러니까 17일 날 김경률 비대위원이 김건희에서 사과 목소리를 내기 시작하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19일 날 그때 이제 당 의총 있고 뭐 긴급 회동했다, 의총 있고 그랬던 날짜 그거하고 겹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시기 지나면서 이른바 이게 마리 앙뚜아네트 발언 나오기 시작하면서 대통령실이 이미 눈이 확 돌았구나. 그래서 윤재옥 원내대표 편이든 아니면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메시지가 갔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국민 눈높이 얘기하면서 그걸 사실상 거절하는 태도를 보이니까 대통령실에서 이건 그 정치 공작이다. 50일 만에 명품 가방 의혹 제기되고 난 다음에 50일 만에 처음으로 대통령실 관계자가 거기에 입장 표명을 했어요. 그때부터 모든 게 다 벌어져 있었구나. 그러니까 그 감을 제대로 포착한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조선일보는 알고 있었구나. 제가 그 생각을 좀 했습니다.
하여튼 순서대로 짚어봅시다. 지금 이게요, 상당히 좀 복잡한 퍼즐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 상황을 지켜봐야 되는데요. 일단은 대통령 비서실장이 얘기한 것은 대통령 뜻이죠. 한동훈 위원장한테 물러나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한 것. 이게 이제 사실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 그렇다면 왜 물러나라고 했을까? 물러날 수 있을까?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것이 정말일까? 아니면 쇼일까? 이런 것까지도 한번 좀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러나라고 한 부분에 대해서 장성철 소장님, 대통령실이 뭐 대통령 비서실장 했다고 하니까 대통령이 한동훈 비대위원장 시킨 것은 뭐 그랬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일단 시켰으면 이제 당 대표 아닙니까?
네.
대통령이 너 물러나 이렇게 할 수 있나요?
물러나라고는 뭐 할 수는 있겠죠. 대통령도 당원이니까. 근데 물러나게 할 물리적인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당대표 같은 경우에는 뭐 선출직 최고위원 4명이 사퇴하면 되는데 비대위원장 사퇴 규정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알겠습니다. 저 그만두겠습니다. 라고 하지 않는 한 비대위원장 사퇴는 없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방법이, 물리적인 방법이 없지는 않죠. 그 동네 우리가 잘 알잖아요. 비대위원들 다 사퇴하면 되잖아요.
근데 비대위원들이 거의 한동훈 비대위원장 임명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대통령실의 말을 안 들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방금 전에 이제 정보보고 형식으로 받은 게 있는데 친윤 일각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laughs> 윤리위에 제소를 한다.
예.
<laughs> 그 윤리위에 제소할 명분과 사유는 대통령실에서 만들어준다. 그래서 후임 비대위원장을 원희룡으로 한다.
레알?
이런 식의 얘기를 또 어떤 분이 보내줬고요.
와.
만약에 윤리위원회 제소한다면 뭘로 제소하는 거죠?
그 사유는 대통령실에서 만들어준대요.
만들어준다. 뭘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그럼 뭐 여러 가지 뭐 문제 되는 상황이 있나 보죠. 그런 것들 만들어줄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대통령실에서도 물러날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야.
그러니까 뭐 백운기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민생 토론회 안 한다고 했죠.
예.
그리고 지금 이철규 인재영입위원도
비대위원, 예.
비대위원, 비대위원이지.
비대위원인가 이철규?
공관위원.
공관위원이지.
공관위원, 예.
공관위원, 공관위원.
공관위원이 지금 인재영입위원회 회의 마치고 나오면서 멘트를 했는데, 아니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어? 어떻게 김건희 여사한테 이럴 수가 있냐. 공작에 당한 거다. 이런 식의 얘기를 계속 또 반복했고요.
음, 음,
지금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당사에서 11시부터 한오섭 정무수석을 만나고 있대요.
음,
그런 거 보면은 대통령실에서도 물러날 생각이 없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뭐 의중, 생각을 좀 듣고 싶어 하고 대통령의 생각도 최후 통첩을 하는 것이 아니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막 얘기하는 것처럼 짜고 치는 거야.
예.
서로 약속 대련하는 거야.
예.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음.
진짜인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얘기부터 합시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쇼라고 보이는데
쇼는 김원준 씨가 하는 거예요.
누구요?
김원준이라고 가수인데 쇼 끝은 없는 거야 노래 부르는 사람이 그 사람이라서 쇼는 그 사람이 하는 거고, 이번 거는 쇼가 아닌 것 같아요.
야, 이렇게 심각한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저런,
근데 약속 대련인지 아닌지는 보면 알죠. 왜냐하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결국은 비대위원장을 그만두게 되잖아요.
예.
그러면 약속 대련이 아닌 거고, 그 다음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살아남아 있는 경우가 되면 그건 약속 대련으로 의심받을 수밖에.
아니겠죠. 예. 그건 짜고 치는 거였죠.
그렇습니다.
아니죠. 그것도 아니에요.
맞아, 맞아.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나는 이제 대통령과 차별화하겠다.
예.
윤석열의 아바타가 아니다.
예.
나 오늘 한동훈의 실질적인 정치인으로서의 독립선언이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만두지 않을 가능성도 있죠.
그 자체가 약속 대련이라는 소리예요.
그렇죠.
예.
저도 그렇게 보는데요.
아니 근데
물러나면 그건 진짜죠.
네.
그렇지.
근데 안 물러나면 그건 뭐라고 포장을 해도 짜고 치는 거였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약속.
그렇게 막 자꾸 음모론적으로 보세요. 이렇게.
아니, 근데
대통령, 네.
음모를 꾸미고 있는데요. 그것을 똑바로 봐야 돼요.
그렇게 기획하고 음모론을 할 대통령실에 그 환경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보인단 말이에요. 보인다니까 지금.
그러니까 지금 화가 나가지고 그냥 막 밀어붙이는 거지. 우씨, 이거 내.
오늘 따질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아무리 화가 나도 민생토론에 안 나와버리는 거 그건 어떻게 봐야 돼요?
근데 여러 가지 뭐 그런 화가 나면은 많이 안 하셨어요.
지금 뭐 대통령실에서는 감기 핑계를 댔다고 하던데 전영 교수님.
음,
감기 민생토론회를요. 우리가 지난번에 비판했듯이 말이 토론이지 대통령 혼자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본인이 안 가면 그거 토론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니, 다른 주제도 아니고 민생 토론에 대통령이 불참한다? 지금 가뜩이나 어려운 서민들 보기에 진짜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참고로 윤석열 대통령 후보 시절에 코로나 시국에서도 너무 <laughs> 과감하게 돌아다녀가지고 비판을 받았던 분이 다른 것도 아닌 지금은 대통령 후보도 아니고 대통령인데 감기 핑계로 하는 거는 나 삐졌다. 김건희 여사 더 이상 건들지 말아라. 뭐 이런 신호를 노골적으로 보낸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근데 한동훈 비대위원장 토사구팽 될 가능성 매우 높다라고 봅니다. 이 토사구팽 시즌 3 1번은 대선 때 같이 어깨동무하고 달고나 먹었던 이준석 대표, 결국 윤리심판이 걸어가지고 사실은 쫓겨나는 모양새 만들었고요. 두 번째 이제 안철수 후보 단일화까지 해서 어쨌든 대선 승리에 일부분 기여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당대표 선거 앞두고 또 토사구팽 대통령실이 직접 나서서 했고, 세 번째 이번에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이렇게 나서는 거 보면서 저는 토사구팽할 가능성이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 가지 기가 막힌 거는 이관섭 비서실장이 원래 정책실장이었거든요.
예.
근데 정책실장이 느닷없이 언론사 인터뷰를 지난해 연말하면서 김건희 특검은 총성량 흠집 얘기다 해서 그때 깜짝 놀랐어요. 아니 정책실장이 나와서 무슨 민생 얘기를 하지 웬 김건희 특검? 그랬는데 그 얼마 후에 비서실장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대통령실은 이 계획을 세운 것 같습니다. 대통령실의 한 축은 이관섭, 여권의 한 축은 한동훈 비대위 해서 김건희 여사를 잘 보필하고 호위하라고 특명을 내렸는데 이관섭 실장은 그 명에 충실하려고 하는데 한동훈은 요즘 헷갈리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관섭 실장이 나서서 대통령의 메시지를 전한 게 아닌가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오늘 아침에 갑자기 안 나온다. 뭐 나 기분 나빠서 토론에 참석 안 해. 대통령이 그래도 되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자, 근데요, 지금 댓글 올라오는 분들 벌써 2만 명이 넘었어요? 어이구. 정말 국민들이 너무 궁금해하신가 봐요. 근데 전부 다 쇼로 보는 분들이 많으시네요. 그리고 뭐 오늘 아침에 갑자기 안 나온 것은 또 대통령 술 때문에 그런 것 같다라고 하는 글들도 많고, 이제 국민들이 막 그렇게 생각을 해버려요. 김철근 총장님.
맞습니다. 아유, 근데 이게 삼자 회동이 언론에 나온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실이 당무 개입한다는 그 근거가 될 수 있는 그 얘기인데 그런 얘기가 언론에 먼저 흘러나와서 먼저 기사화되고 또 그걸 사퇴 요구했다는 것을 비대위원장이 본인 입으로 확인을 해주고 이런 걸 보면 이건 극비에 붙여져야 될 일들이잖아요. 근데 이런 게 다 언론에 나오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른바 약속 대련의 그 냄새가 많이 난다는 거죠, 사실은.
우리 네 분 패널한테 잠깐 좀 물어봅시다. 쇼다 아니다 어떻게 생각하는지. 우리 지금 애청자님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부분이 그거 같은데, 장성철 소장님은 쇼다 아니다?
쇼 아닌 것 같고요.
아닌 것 같다.
자, 쇼면은 자 항복하고 이 정말 멋진 계획을 세운 윤석열 대통령과 용산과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정치력에 대해서 인정할게요.
그러니까 쇼할 능력이 안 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인정. 아니, 그건 아니고 쇼는 아니다.
김철근 총장님은 쇼라고 보시는 거고,
그 가능성이 크다 보는 거.
전희연 교수님은?
저는 쇼할 능력이 안 된다 해요.
아, 그럼 쇼 아니라고 보세요?
네네.
김성환 평론가께서는요?
저도 쇼가 아닐 가능성이 높다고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믿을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이 생겼잖아요. 이것도 그 믿을 수 없는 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이 잘 안 통하는 정부고 안 통하는 대통령이잖아요.
야, 저도 개인적으로는 쇼하는 거라고 봤는데 지금 네 분 중에 세 분이 쇼 아닌 것 같다라고 보시네요.
제가 한 달짜리라고 예언을 했잖아요. 이 방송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한 달짜리다.
네, 그렇죠.
만약에 정말 사퇴하는 상황이 생기면 제가 돗자리 깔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laughs>
아니,
한동훈 위원장하고 그 누구야, 저 이철규 공관위원하고 이제 얘기를 나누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제 나가면서 기자들하고 이제 다시 일문일답을 했는데 딱 이철규 공관위원에 대한 지위를 명확하게 규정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철규 공관위원이 용산의 뜻을 받아가지고 막 여러 가지 문제를 제기하고 있다, 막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철규 위원장은 제 스텝이니까요. 딱 그렇게 얘기를 하고 당내에서 위원장님의 거취 문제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다라고 기자들이 질문하니까 가로 열고 발끈 가로 닫고 <laughs> 그 거취에 대해서 누가 얘기한다는 겁니까? 하면서 기자들한테 막 얘기를 했대요.
예.
그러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지금 되게 날카로워져 있는 것 같고 이철규 공관위원 같은 경우에는 용산의 뜻을 받아서 계속적으로 좀 문제 제기하고 있는 상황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짜고 치는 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비대위 회의할 때 생중계하는 걸 제가 봤거든요. 한동훈 위원장이 마이크를 이렇게 잡는데 손이 부들부들부들 떨리더라고요.
분해가지고
분해서 떠는 건지 뭐
이제 물러나라고
떨려서 떠는
그러는지, 그러니까 손을 부들부들 떨면서 마이크를 잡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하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충분히 예상 가능한 일은 아니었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왜 그러면은 약속대리라는 얘기가 나오냐면 양쪽에 필요한 것들이 다 충족되는 느낌을 받기 때문인 것 같아요. 한동훈 위원장은 차별화 안 하면 안 되는 상황이었잖아요. 근데 차별화를 이번 기회에 자연스럽게 해버리는 측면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른바 김건희 명품백에 대한 출구를 못 찾았던 거 아니에요. 하다못해 대통령이 뭐 기자 불러서 김치찌개를 끓여주니 오찬을 하니 이런 어처구니 없는 얘기들이 대통령실에서 대안으로 나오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어떤 방식으로든 이렇게 확 뚫어주면은 그 다음에 대통령이 KBS하고 또 인터뷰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한번 한마디 좀 해주면서 이렇게 출구를 만드는 쪽일 가능성이 있구나 이런 게 아귀가 좀 맞는 느낌이어서 그런 생각은 드는데, 근데 저는 그래서 오늘 내일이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 오늘 내일 친윤계 쪽에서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그걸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그렇죠. 자, 세 분만 소개를 하고 이어가지요.
목포의 어매님, 동훈이가 반기를 든다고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지요. 쟤들은 특수부 때 했던 짓을 정치에도 적용하려고 할 겁니다. 상명하복이 생명 아닙니까? 그런 의견 주셨고요. 책방 아이디 쓰시는 분 쇼쇼쇼 속지 말자 쇼쇼쇼 선거쇼 쇼로 보셨고요. 참사랑님, 한동훈하고 대통령하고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주셨는데 누가 이길까요?
윤통이 이기죠.
한동훈 얘기죠.
그래요?
한동훈이 객관적인 상황으로는 지금은 한동훈이 이기는 상황인 것 같아요.
네. 한동훈 이겨요.
오늘 김철근 총장 계속 소수파네요.
특검법이 걸려 있잖아.
아?
계속 소수파예요.
그래도 제가 돗자리 깔 겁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은 결국은 이게 만약에 쇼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물러날 거다.
왜냐하면 이게 공개가 됐기 때문에 대통령실이 공개적으로 요구한 사안입니다.
예.
대통령 임기 3년 6개월이 남았어요.
예. 근데 왜 그거를 한동훈 위원장이 그런 사퇴 요구를 받았다고 공개를 해버렸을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한동훈 위원장이 살아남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는데 살아남는다면 결국은 한동훈 위원장에게 대통령이 어느 정도 선을 인정해 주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지금 대통령실이 공개를 먼저 했다고 나는 보는데 대통령실에서. 그럼 대통령이 지시를 한 내용이 결국 한동훈한테 막혀서 진행이 안 되는 상황이 된다. 그랬을 때 대통령이 앞으로 어떻게 하겠어요?
자, 이제 그러면 어느 정도 1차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쇼가 아니다. 정말로 너 물러나 라고 했다면 그러면 뭐 때문이냐? 지금 뭐 표면적으로는 공천 얘기를 합니다. 저는 그것도 이유는 될 거라고 봐요. 한동훈 위원장이 막 이렇게 저렇게 가면서 손 들어주고 여기는 뭐 김병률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 용산에서 생각하기에 저거 저러면은 안 되는데 전략공천이라든지 이런 거 다 우리가 지금 그림 그려놨는데 왜 자가 저렇게 하고 다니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일 수 있거든요.
그거 갖고는
네.
근데 이제 그건 핑계고 정말 이제 본질은 김건희 씨 문제잖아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래도 김건희 문제를 풀지 않고 선거 치를 수 있겠나? 이게 기본 상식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얘기도 아니고 그냥 국민 눈높이 얘기했는데 이제 우리 패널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제가 얘기했다가 혼났어요. 이수정 교수가 뭐 사과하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그렇죠. 그게 상식이죠. 그랬다가 그게 어떻게 상식이냐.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아야지. 사과한다고 끝날 일이냐. 그래서 제가 정신이 번쩍 들었는데 이런 식으로 막 분위기를 몰고 가가지고 한동훈 위원장이 용산의 강력한 반발에도 불구하고 뜻을 관철시켜서 김건희 여사의 사과를 이끌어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대충 선거 전에 사과하는 거를 만들어내고 이렇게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하려고 했던 것이 이제 시나리오를 봤거든요.
그게 이제 약속대련이죠.
예.
약속대련. 그러니까 한동훈 위원장이 처음에 비대위원장으로 지명됐을 때 한동훈의 한계와 확장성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그 한동훈이 확장성을 가지려면 결국 윤석열 대통령과의 차별성인데 그 차별성의 핵심은 김건희 특검이다 라고 그때 처음 취임할 때부터 계속 얘기를 해온 거 아닙니까? 거기에 이제 그 지점에 맞닥뜨려진 거죠. 지금 특검에다가 플러스 명품백 얘기가 나오는 상황이니까 어찌 됐건 김건희 리스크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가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정치 생명을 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죠. 근데 결국은 용산 대통령실은 허용하지 않겠다는 거 아닙니까? 역린이라고 보는 거죠. 역린이라고.